이전 영법들과 다른 점을 확인하셨나요? 자유형, 배영, 접영은 15m를 지나기 전에 머리가 수면 밖으로 나오면 됩니다. 이때 돌핀킥의 횟수 제한은 없습니다. 하지만 평영의 경우 물속 동작 중 1회의 돌핀킥만을 허용합니다. 또한 평영킥을 연속으로 두 번 할 경우에도 실격의 사유가 됩니다. 평영은 경영 중에서 가장 느린 영법으로 손은 가슴 앞에서 물을 당겨주고 발차기는 개구리처럼 두 발을 오므렸다가 펴는 것을 반복하는 영법입니다. 입수할 때 시선은 손끝을 향하고 입수를 마친 후 시선은 바닥을 향하여 킥을 해줍니다. 평영의 추진력은 주로 다리 동작에서 비롯됩니다. 엉덩이에 힘을 주고 다리를 곧게 쭉 편 상태에서 좌우 동시에 발목을 젖히고 무릎을 구부려 양 다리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줍니다. 다리 동작에 집중하다 보니 상체를 올리기에는 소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상체에 발생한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올바른 상체 올리기 각도와 찌르기가 중요합니다. 첫 번째, 머리만 수면 위로 올라온 각도입니다. 상체에 많은 저항을 발생시키며 80년대 선수들이 사용하던 영법이자 현재는 생존 수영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수직에 가까워 보이는 상체 각도입니다. 90년대 선수들이 사용했던 영법이며 필요 이상의 힘과 시간이 소요되며 높이 들어 올려진 상체만큼 수중에서 깊은 웨이브가 발생하기 쉬워 비효율적인 자세입니다. 세 번째, 대각선으로 올려진 각도입니다. 시각적으로도 가장 이상적일 뿐만 아니라 저항을 최소화하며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 자세입니다. 연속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.